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네, 바울은 이제 오늘 본문 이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제 내일 살펴볼 삼 장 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거짓 교사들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디모데가 인정받는 일꾼이 될 것을 기대하면서 성도들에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으로부터 어떻게 지도할 것인지와 또한 디모데가 어떤 모습의 지도자가 되어야 할지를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거짓 교사들과 또 선한 교사인, 진리를 가르치는 교사인 디모데를 비교해서 비교하듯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 바울은 디모데 개인에게 그가 지키고 또 따라야 될 것, 가르쳐야 될 것들, 어, 개인에게 사명이 있었다면 이제는 다른 사람들, 회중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사 절 말씀 보면 바울은 자신이 전해주는 가르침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것을 회중들에게, 여기는 아마 거짓 교사들을 포함해서 성도들에게 가르칠 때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기억할 수 있도록 잘 가르쳐서 그 회중들이 거짓 교사들과 또 거짓 교사들에게는 너희들은 그런 헛된 말다툼을 이제 그만 멈춰라, 이렇게 경고하도록 그 명령을 엄하게 경고하듯 말하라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과 말다툼을 피해야 하는 이유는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은 망령되고 헛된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르침은 성도들을 점점 경건하지 않은 모습으로 나아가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말은 마치 악성 종양이 퍼져나가는 것과 같아서 성도들을 병들게 하고 또 진리에서 떠나버리게 만듭니다. 거짓 교사들의 대표적인 잘못된 가르침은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라고 가르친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부활이 지나갔다라고 가르친 것은 그들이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몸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헬라 철학은 영혼과 영혼은 불멸하고 거룩한데 반면에 육체는 악하다고 생각해서 몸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믿는 부활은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체험하는 어떤 영적인 체험에 불과하고 상징적인 것으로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르침대로라면 성도들은 몸의 부활이 없기 때문에 그들의 몸은 경건하지 않은 모습으로 자신들의 정욕대로 함부로 사용해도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영혼과 몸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이런 이원론적인 관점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기 때문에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성도들은 점점 경건하지 않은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논쟁 자체를 즐기는 거짓 교사들과 또 말다툼을 하는 것은 성도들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그들을 병들게 하고 그들을 진리 가운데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므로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여 거짓 교사들과의 논쟁을 피하도록 가르쳐야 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할 것은 십오 절 말씀대로 오직 성도들 앞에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되도록 그가 도덕적으로 또 영적으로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뿐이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는 견고한 터 위에 세워졌으므로 거짓 교훈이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면서 불의에서 떠난, 떠나 진리 가운데 머물 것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큰 집에 있는 그릇 비유를 통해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릇은 모든 성도들을 의미하는데 여기에는 천하게 쓰이는 그릇과 또 귀하게 쓰이는 그릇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바울이 천하게 쓰이는 그릇으로 드는 대상은 거짓 교사들입니다. 또 반면에 귀하게 쓰이는 그릇은 신실한 교사, 진리를 가르치는 교사, 또 그 중에 디모데를 의미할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그런 특별한 직무에 언제라도 사용될 수 있도록 준비된 그릇이어야 합니다. 그릇을 쓰려면 어때야 됩니까? 그릇이 깨끗하게 씻겨져서 잘 마른 상태로 준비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귀하게 쓰이는 그릇은 거룩하게 구별된 자이고 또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자요, 유용한 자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선한 일에, 하나님의 선한 일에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쓰시겠다라고 하실 때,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 조금도 주저하거나 또는 그 요청을 거부하지 않고 즉시 순종할 수 있는 자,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가 바로 그렇게 준비된 그릇입니다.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은 모두 깨끗하게 구별되고 준비되어서 하나님의 모든 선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또 마음껏 펼쳐, 펼치시고 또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실 때 언제든 그렇게 쓰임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귀 쓰일 수 있는, 쓰이는 그런 그릇으로 준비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마지막으로 디모데가 이런, 이렇게 그런 그릇으로 준비되라고, 쓰임받는 그릇이 되라고 그 방법을 제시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거룩한 공동체와 함께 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라고 권면합니다. 두 번째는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그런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변론을 하는 것은 거기에서 바로 다툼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은 또한 이십사 절 말씀과 같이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온유하며 또 가르치기를 잘하고 참을 줄 아는 자입니다. 진리를 떠나 가르침에 대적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하는 자가 좋은 지도자입니다. 그가 이렇게 온유함과 인내로 가르칠 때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지도자 디모데에게 가르친 것은 성도들이 거짓 교사들과의 논쟁을 피하도록 가르치는 것이고 또 또한 동시에 거짓 교사들에게도 그런 허탄한 일을 성도들을 진리 가운데서 오히려 점점 멀어지게 하는 그것을 그치도록 엄히 경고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거짓 교사들을 천하게 쓰는 그릇으로 비유하고 있으며 또 진리 가운데서 온유함으로 가르치는 지도자를 귀하게 쓰이는 그릇으로 비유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디모데와 같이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구별되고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쓰시고자 하실 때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를 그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수많은 이단과 사이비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진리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하려고, 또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는 우리의 생각과 몸을 더럽히고 유혹하려고 하는 이 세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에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또한 인내하며 온유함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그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또한 폭염과 장마 중에도 늘 건강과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또 우리가 환경을 탓하며 나태한 믿음이 되지 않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